자, War Trade, 이제 글로벌 매크로입니다. 그럴듯하게 War Trade라고 썼는데 경제적인 이야기 하려고 해서 하는 거지, 결국에는 사회주의 진영과 자유주의 진영의 멸망전입니다. 비자고 경제고 모든 게 정치화되어 있고 이게 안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이런 물리적인 전쟁, 대리전, 스마트 군사력, 이게 오바마 때부터 나온 거거든요. 베네수엘라 같이 그렇게 참수작전 형태로 진행하는 거, 소수로 전면전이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우주전쟁, 첩보 정보전쟁, 사이버전쟁, 경제전쟁, 화폐전쟁, 하이브리드전, 그리고 서로 간의 경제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식량 붕괴나 희토류 무기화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서로 간의 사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마약, 스파이 선동, SNS 부정선거 개입, 그리고 불법 체류자 이런 것들 등등등이죠. 뭐 예를 들어 잠재적 농업 테러 무기 이런 것들 불법 반입하고 이러는데 얘네들 전부 공산당 아들 딸들이잖아요. 이런 것들 반입하고 그러는데 이게 지금 멀쩡하게 돌아가는 꼬라지 같습니까? 단지 전면전을 피할 뿐 서로 간의 물밑에서 간첩들끼리 활동하는 것들입니다. FBI가 지금 엄청 잡고 있죠. 결과는 체제전쟁입니다. 중재는 없고요. 이기는 것만 있습니다. 모든 게 포함된 멸망전이에요. 다만 이제 통제된 경쟁 구도일 뿐. 이제 자잘한 걸 볼 건 필요 없고요. 이유도 필요 없습니다. 이미 이 상황이 터졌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돼요. 미국이 지게 되면요, 전 세계 자유주의자 모두 존엄과 생명을 잃게 될 겁니다. 즉 승리가 더 중요합니다. 지면 목숨도 미래도 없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지금 처한 상황입니다. 이 사진을 어디에서 가져왔는지 모르겠는데 양쪽 모두의 발을 걸치는 시대는 끝났다 이겁니다. 매크로로 보면 단순해요. 2025년 정보보안 취업 지도의 연장입니다. 중국에 대응해서 미국이 강화시켜야 될 전력은 다음 세 가지 직접적인 무력이에요. 해양으로, 정확히는 미국이 지금 현재 목표로 하는 거는 막아야 되는 입장인 겁니다. 그래서 미리 예방하는 입장에 가까워요, 전부. 그러려면 이걸 막을 만한 힘이 있어야 됩니다. 해양, 군함과 보급선이고요. 사이버전과 우주전, 이 차이가 있는데 이건 마비전용이거든요. 예를 들어 러우 전쟁이나 아니면 이스라엘이 이란에서 사이버청 먼저 폭격한 거나 이번에 이란의 인터넷 차단이나 보면은 이것들에 대해서 정보 전달을 차단함으로써 마비전에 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해양에 관련된 건 물리적인 생산성이고요. 그래서 마비전과 섬멸전 이 두 가지 축에서 크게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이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 세 가지를 감당할 수 있게끔 서포트된 기반 시설이에요. 이걸 위해서 동원되는 공급망 통제, 생산성 증가, 경제적 기반이 나머지들입니다. 직접적인 무력을 위한 생산성 능력, 공급망 원자재 반도체고요. 한국 조선이 거기에 들어가 있고 일본과 함께하죠. 그리고 AI 경쟁 데이터 센터 투자 전력 기반입니다. 이제부터 빅테크 클라우드 공급망들은 모두 국방부 프로젝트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 HR security 안보적인 측면에 대해서 사람을 채용하고 고용하는 게 중요해질 겁니다. 예를 들어 펜타곤의 구글 제미나이 깔기로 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앨런 머스크의 그록을 사용하기로 되어 있고, 중국에 노출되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국방부 프로젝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중국 엔지니어 접근 금지, 그리고 앤트로픽이 미국 국방부와 손잡고, 팔란티어도 뭐 지금 현재 해군에 관련돼서 하고 있는데 팔란티어는 원래 그쪽이니까. 자, 이렇게 IT의 사업들이 국방부 사업, 방산 사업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즉 빅테크들이 지금 방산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전력 예산 1위는요. 전력과 예산 1위는 해군입니다. 왜? 중국의 해양 진출을 막아야 되니까. 그리고 북극해의 해양 진출을 막아야 되니까. 블록 경제, 동맹 진영 뭐 이런 것들 전부 선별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블록 경제를 만들어 놓고 동맹 진영의 국가 안보나 이런 것들 선별할 거예요. 미국은 동맹국을 구축하고 경제 성장을 해야 됩니다. 스마트 군사력, 서로 상호확증 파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참수작전 형태의 pinpoint 공격을 시작을 할 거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오바마가 먼저 원조거든요. 그 다음 그걸 사용하는 걸 지금 그때 사용한 게 이제 오사마 빈라덴 참수, 그 다음 지금 사용된 게 베네수엘라가 참수된 겁니다. 그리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 블록체인 기반의 중고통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글로벌 사용량을 늘려야 돼요. 화폐 실패를 한 국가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외국인 노동자 현금 대신 테더 달러, 남미 달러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 확산 중, 그리고 이것들 잘 보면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급해달라 이런 것들인데, 이것들 잘 보면 동남아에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그 수요가 있습니다 하면서 그거 만들려고 하는데, 최대한 이걸 만들면 뭐가 되냐면은 지방은행들이 죽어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원화라는 개념이 없어져요. 일본도 엔화라는 개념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냥 지역 화폐 중 하나가 됩니다. 이거를 최대한 방지하고 싶죠. 그렇게 해서 최대한 지금 막고 싶은 겁니다. 자, 마두로 이렇게 체포된 것도 참수작전이죠. 자, 아홉 번째, 이것들 전부 하려면은 저렴한 석유, 천연가스 가격, 인플레이션 hedging이나 러시아의 유럽 공격에 대한 여력을 약화시키는 형태로 계속 공급을 해야 됩니다. Drill by drill. 왜냐하면 러시아는 원유 팔아가지고 전쟁 지속하고 있어요. 불법 원유와 그것들을 중국에 수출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베네수엘라 건으로 알게 된 게 뭐냐면 이제 나포가 가능하다. 이 그림자 선단. 이 그림자 선단이 뭐냐면 모든 배에는 위성으로 위치가 파악되도록 되어 있는 장치들이 있어요. 근데 이 그림자 선단은 옛날 배를 가지고 그 장치를 조작하거나 없애버리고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못 잡았는데 지금은 다 잡아낼 수 있고, 그리고 저게 사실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부딪히면. 그래서 러시아의 천연가스 탈피를 안 하면 유럽에서 군사력을 빼겠다고 지금 유럽을 또 압박하고 있죠. 리짜이밍이 이 서해를 준, 중국이 주장하는 서해는 이 70% 정도는 자기네들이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중국해 한 거랑 똑같은 걸 하고 있는 건데, 이 70% 정도를 자기네들이 먹어야 되는 이유는 뭔데? 우리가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그대로 리짜이밍이 던져줬습니다. 그리고 북극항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북극항로는 과거 1860년대에도 잠수함이 어느 정도 돌아다녔고 저게 정식으로 부동항처럼 되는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지금 현재 띄우는 이유는 이렇게 러시아 원유를 가져오기 위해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서해를 준 이유를 이걸로 추정을 했어요. 자, 그걸 열어줬습니다. 자, 그럼 천연가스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일상 달러와 그리고 AI를 통한 달러 결제 필요성을 확대시키는 것으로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클라우드 결제 같은 거 할 때 기본적으로 AI를 사용해야 되거든요. MS 그 자동화 툴 같은 경우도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자동화 툴 아니면 좀 위험해요. 이번에 그 자동화 툴 하나가 취약점이 발견되고 난 다음에 타격이 좀 큰데, 그래서 장기적으로 동남아 노동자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요구하는 것처럼 일상 달러화를 진행하는 게 미국이 그리는 블록 경제의 핵심입니다. 자, 블록 경제 안에서 미국의 동맹국 위주로 안보를 제공하는 거예요. 이 안에서 공급망이 돌아가고, 이 안에서 협력 체계로 돌아가고, 이 안에서 순환 거래, 순환 구조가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어느 쪽 블록이 강한가 가지고 영향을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건 정부 실패, 화폐 실패를 한 국가를 대상으로 자유로운 통화이동, 안정적인 환율을 제공하는 대신에 각국의 통화, 즉 독립적인 통화정책 중앙은행을 없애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지금 현재 집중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지방부동산 가격 올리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중앙은행은 기본적으로 은행의 숫자가 많고 권력이 있을수록 자기는 은행의 숫자가 많고 은행이 안정적일수록 자기네들 권력이 유지가 됩니다. 근데 그 이창용 총재가 예전에 뭐 서울대가 뭐 지방으로 가니 지방의 대학을 뭐 어떻게 해야 되니 이런 이야기한 것도 똑같은데 지방 부동산의 담보는 지방은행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쟁력이 떨어지는 지방은행들이 없어질수록 한국은행의 영향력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CBDC니 아니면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니 이런 것들 별의별 짓에 다 동조하는 거예요. 한국은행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슨 놈의 한국은행장이 유튜버랑 싸우고 있고, 그 다음에 남 탓하고 하고 있고, 그린스펀은 서브프라임에 솔직히 별 죄가 없거든요. 클린턴이 저지른 짓이지. 근데 그냥 책임지는 의미로 자기가 스스로 미안하다 이야기하고 그냥 은퇴했습니다. 아이씨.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 화폐 실패한 국가에서는 중앙은행이 별로 자유에 대해서 확대시키는 역할을 하지 않아요. 그냥 권력직만 남겨놓는 상태가 됩니다. 이걸 없애버리고 그대로 미국 연준 기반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두고 있거나 아니면은 연준도 유명무실화시키고 별도의 이제 은행 시스템을 없애버리는 게 이 블록체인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구조로 자유로운 통화이동, 안정적인 환율을 통합해버리는 국제결제망을 새롭게 구축하는 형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 최대한 막고 싶은 거예요, 중앙은행들은. 왜냐하면 자기네들 독립적인 권력기관이 없어지니까. 근데 사실상 지금 현재 돈 뿌리는 중앙은행들 중에서 쟤네들이 있어봐야 국민의 자유가 확대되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억압하는 용도의 중앙은행이지. 그래서 미국은 화폐 전쟁에서 기축통화국을 포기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네들 블록 안에서 이 일상 달러를 최대한 확대시키고 저 블록을 확대시키려고 노력할 겁니다. 이제부터 투자의 메인은요, 대중소비에서 B2G, B2B 투자로 늘어나고 미국의 고성장을 추구하게 될 겁니다. 즉 이지머니의 시대가 끝났어요. 대중소비의 시대가 끝나고 B2B, B2G 생산성 위주의 비용 감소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대부분의 이유는 미국의 국가안보 측면에 진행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하지 않으면은 버퍼가 약해져요. War trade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쟁 지속력을 최대한 쌓아둬야 됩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이지머니의 B2C 기반 대중소비는 끝났고 비상시에 대비한 버퍼를 쌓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낮은 할인율의 조달 비용은 제가 보기에는 이젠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드 머니를 줄 수 있는 것도 미국 정부가 더 진행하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경제는 하나하나 자유진영이나 사회주의 진영이냐 아니면 제3세계로 갈 것이냐로 갈리게 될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채권은 앞으로 단기 채권 위주로 좋은 형태가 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단기 채권 형태가 되면은 상대적으로 장기 채권을 발행해도 잘 안 팔리게 되겠죠. 이걸 가지고 있으면 싸지니까 가격이. 무엇보다 미국 블록, 유럽 블록, 중국 블록, 애매한 아시아 블록, 아프리카 블록, 남미 잔당 블록, 이 사회주의 잔당 블록, 요 정도로 쓱 갈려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이거 다극주의화 돼요. 자유진영도 갈리고요. 사회주의 진영도 각각 갈리게 될 겁니다. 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나왔습니다. 저거를 자유진영이라고 해서 100% 완전 수용할 수 있을까요? 그거 수용 못해? 수용 못하면 못하는 대로 너네들은 손실이다. 근데 주변에서 퍼져나가면은 저것들에 대해서 완전히 거부할 수는 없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실 국가 간 경쟁이라기보다는 탈국가주의자 진영과 자유주의자 진영의 국가 쟁탈전에 가깝습니다. 상호 확증 파괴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면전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즉 웹3 시대가 어떤 식으로 다가올지 모르겠지만 저건 제가 보기에 전략 자산입니다. 가상화폐랑 똑같이. 그래서 즉 미국 기반의 관리된 경쟁, 요 형태가 될 겁니다. 상호 확증 파괴가 가능한 상태에서 대리점과 블록 경제 지역의 경제를 탄탄하게 하느냐 여부로 결정이 나요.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체제 전쟁이고요. 멸망전이고 국가쟁탈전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지원 제재를 할 수 있느냐 여부로 블록의 경제 안보가 결정이 나고요. 미국 기반의 관리된 경쟁을 할 겁니다. 싼 전기세, 낮은 원달러 환율, 이지 머니, 좌우조화는 이제 장기적으로 없어요. 조금 더 번외적으로 이야기해보면 미국이 바라는 것과 중국이 바라는 게 방향이 같습니다. 미국은 강달러를 바라거든요. 근데 내가 강해지는 방법도 있지만은 글로벌에 디플레이션을 시켜버리면은 이 달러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미국만 고성장하게 될 테니까. 그러면 달러에 대한 수요는 더더욱 더 늘겠죠. 자, 중국이 뭘 바라죠? 우리가 열심히 수출해서 다른 나라의 제조 기반을 다 부숴버리고 유통망을 장악하고 싶다. 이거는 디플레이션을 수출하는 거고요. 미국은 이 디플레이션을 차단하고 글로벌에 돈 뿌리는 거 그만하겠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소비 국가화 되는 거 줄이겠다. 우리는 블록 안에서만 혜택을 주겠다. 중국은 뭐예요? 최대한 많이 수출해가지고 그 나라 제조업 기반을 부수겠다. 둘 다 바라는 게 같아요. 공통적으로 저 경쟁에서 글로벌 디플레이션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돈 뿌리는 게 줄어들게 될 거고요. 그럼 각국에서 알아서 자기네들 돈을 뿌리게 되겠죠. 그럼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니까 달러에 대한 수요는 더더욱 늘게 될 겁니다. 중국은 글로벌에 물자를 뿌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조업 기반을 죽이게 될 텐데 이건 잉여 현금 흐름을 줄이기 때문에 다시 디플레이션화 될 겁니다. 결국 장기적으로 이 대립은 미국 블록과 중국 블록으로 대립화될 수밖에 없는데 몇몇 국가들이나 화폐를 유지하면서 버티게 되겠죠. 이렇게 대립할 수밖에 없는데 이 디플레이션을 과연 어느 쪽에서 끝까지 버틸 수 있느냐, 살아남을 수 있느냐, 이게 제일 궁금합니다, 저는. 자, 지금은 자기 자신을 포함한 소유권의 박탈이냐 아니면 자기 자신을 지키는 소유권의 유지냐의 싸움입니다. 소유권이란 건 가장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소유를 뜻해요. 과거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소유가 불가능했잖아요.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재산권의 소유로 확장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자기 의사와 소유권을 당연한 것처럼 누리는 족속들이, 이 윗대의 자유주의자들이 목숨 걸고 싸워서 물려준 것들이 너네들이 이걸 계속 지키고 발전시켜 나가라 라는 거였는데, 그 자유진영에 대한 빚, 게다가 한국은 6.25를 통해서 전 세계 자유주의자들에게 빚을 졌습니다. 그 자유진영에 대한 빚을 잊고 누리기만 하는 족속들에겐 동정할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자유주의를 지켜야 될 빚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Join or die. 죽거나 아니면 합류하거나, 이 둘 중 하나가 우리가 지금 마주한 현상입니다.